어린이날 때 관련해서 똑같이 써서 올렸어. 그때는 다 잘 됐어.
작년 어린이날? 마라샹궈 먹고 죄책감을 좀 덜어보고자 운동을 하러 지금 10시 41분에 헬스장을 왔는데 제가 오늘 유튜브 처음 시작했는데 다 글밖에 안 달더라고요. 너네 다 중독될 거야. 토마토 닭가슴살 샐러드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회사에서 탄 테이크아웃 도시락이고요.
진짜 졸라 극혐이다.
우리 민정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나 고구마 먹어봐도 돼?
다 먹어.
안 먹으면 살찌잖아. 이거 너 껍질째 먹는 거지?
아니, 까서 먹어. 유기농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유기농이니까 더 껍질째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괜히 막 벌레.
이게 버섯 아닌가요? <laughs> 버섯?
아, 근데 한번 돌려서 올 걸 그랬나? 나 그냥 냉장고에 넣었다가 들고 왔어.
왜? 아야! 야, 참고구마 되게 맛있다!
맛있지?
완전 달다.
맛있지? 유기농.
우유 그것까지 찍냐?
커피 타임.
우유.
돈이 없어서 회사 커피.
너무 더워. 우유.
여름에 마스크 어떻게 쓰고 다니지?
오늘의 저녁입니다. 일단 고구마 100g이랑 그리고 샐러드에 닭가슴살 한 70g 정도 올렸고요. 단백질 조금 모자라가지고 난백으로 후라이 하나 붙였고 토마토 위에 스테비아 뿌렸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이건 먹으면 안 되지만 먹겠습니다. 아, 내가 찍었어.
나 줘.
나 유튜브에 올려야 되잖아.
나 줘. 나 형 그거 자랑 좀 하게.
저는 이제 어제 먹은 과오를 물리치러 운동에 갈 겁니다. 화이팅!
운동 끝났어요. 운동 끝났어요. 집에 가서 저녁 먹을 건데 낮에 순댓국밥으로 탄수화물 과다 섭취를 한 것 같아서 탄수화물은 안 먹고 단백질이랑 야채 위주로 엄청 가볍게 먹어줄 생각입니다. 엄마, 참외 반 깎으면 먹을래? 반만 먹고 싶어서. 아빠, 아빠, 아빠 참외 먹을래?
어, 엄마, 언니가 참외 반을 깎아먹네. 참외가 반만 해졌어.
잘하지? 참외.
감자칼로 깎는 것 같아. 와,
이렇게 참외는 이렇게 슥슥 깎는 게 제맛이야. 어?
아빠 먹지 마, 저거. 이것 봐. 한 조각.
맛만 좋아.
손 닦았어?
아, 그럼.
참외를 원래 저렇게 깎나? 연근 모양처럼.
아, 웃기지 말라고.
엄마 언니 난리 났어.
<laughs> 이제 이거는 그냥 제가 깎은 참외예요.
저는 먹지 않겠습니다.
잘, 어, 아! <laughs> 잘 깎은, 잘 깎은.
안 먹어!
<laughs> 저랑 커플이고요. 이거 앞에 정면을 보여줘야지. 엉덩이 이렇게 뒤로 빼야지. 예쁜데? 야, 이거 예쁘다. 오. 아이씨.